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무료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부동산 매매 사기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매매는 한쪽이 재산권을 상대방에게 이전할 것을 약정하고 상대방은 대금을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 성립하게 되는 계약을 말합니다. 만일 매매 거래를 진행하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부동산 매매 사기에 해당하는 경우라면 형법상 사기죄의 성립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지를 확인하여 형사고소를 진행해야 합니다. 사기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우선 타인을 착오에 빠지게 하는 기망행위가 존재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망행위로 인하여 피해자에게 재산상의 이익을 얻어낸 사실이 존재해야 하는데요. 기망행위와 재산상의 이익이 인과관계를 이루고 있다면 범죄가 성립하게 됩니다. 사기죄가 성립하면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며 피해 금액이 오억 원 이상 오십억 원 미만일 경우에는 가중되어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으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계약 해지를 하고자 하는 경우 민법에서 계약을 해지하는 일방에서 그 책임을 부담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모든 피해를 떠안지 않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기망에 의한 사기 계약임을 입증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형사처분 받게 할 뿐만 아니라 본인이 입게 된 피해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피해 금전을 반환받는 절차를 별도로 진행해야 하는데요. 민사상으로 반환 소송을 제기하거나 피해배상 청구 소송, 형사배상명령을 신청하는 등 본인의 상황에 적합한 방법을 이용하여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해가 발생했다면 피해 내용에 대해 법리적인 분석과 피해의 범위를 특정할 수 있는 명확한 증거의 수집도 함께 이뤄져야 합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법률 서비스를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무료 법률 상담이라고 쓰여있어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무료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